자, 56쪽입니다. 12강 확률의 계산 들어가도록 할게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확률은요. 또는이나 뭐가 나오면 우리 경우의 수도 말했지만 두 경우의 수를 더하는 것처럼 확률 역시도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은 두 확률을 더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요. A는 뭐가 되고 B는 뭐가 될 확률을 이러면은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때는 두 확률을 어떻게 해주면 돼요? 곱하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A가 시험에 합격 확률이 2분의 1이고 B가 시험에 합격 확률이 3분의 2인데 A는 합격하고 얘는 떨어져. B는. 그러면 3분의 2니까 1에서 3분의 2를 빼면 떨어질 확률이 얼마가 될까요? 3분의 1이 되죠. 그럼 이게 동시에 일어난다는 거예요. 얘는 합격하고 얘는 떨어질 확률은 하면 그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확률을 어떻게 해주면 된다? 곱해주면 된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또는 이거나 이거나가 없으면 두 확률을 어떻게 해줘요? 곱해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지난번에 경우의 수가 어떤 경우가 있었어요? 차례대로 나열하는 경우 있었죠. 그리고 자연수 만들기 있었는데 자연수 만들기에서는 뭐가 있었어? 0이 포함되는 경우와 0이 포함되지 않은 경우가 있었잖아요. 11차시 들은 친구들은 알 거예요. 세 번째는 대표를 뽑는 경우가 있는데 자격이 다른 경우와 자격이 같은 경우가 있었죠. 자, 이번에는 새로운 유형이 하나 나왔어요. 어쩌면 얘도 경우의 수에 들어가도 되는데 이제 확률에서만 나와 있네요. 연속 가서 꺼내는데 꺼낸 걸 확인하고 다시 넣으면 처음에 꺼낼 확률과 두 번째 꺼낼 확률이 어때요? 똑같지? 근데 꺼낸 걸 안 넣으면 전체 개수도 하나 줄어들고요. 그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도 어떻게 돼요? 줄어들어요. 자, 예를 들어서요. 빨간 구슬이 두 개가 있어. 그리고 하얀 구슬이 세 개예요. 둘 다 다 빨간 구슬이 나올 확률이라고 그러면 첫 번째 빨간 구슬 확률은 5분의 2죠. 처음에 연속하는 경우 꺼낸 것을 확인하고 집어넣는다면 두 번째도 5분의 2예요. 그래서 25분의 4지만 꺼낸 것을 다시 넣지 않아. 근데 두 번 다 빨간색일 확률은 하면은 첫 번째 빨간색일 확률이 5분의 2잖아요. 자, 하나 줄었죠. 하나 뺐으니까. 두 번째는 몇 개 중에 몇 개일까?
네 개 중에 한 개.
4개 중에 하나 아니겠니? 약분하니까 뭐예요? 10분의 1이 된다고. 바로 이거예요. 연속하는 걸 꺼내는데 처음 꺼낸 걸 다시 집어넣으면 처음이나 두 번째 확률이 똑같고요. 꺼낸 걸 넣지 않으면 전체 개수도 하나 줄지만 그 사건의 경우의 수도 어떻게 돼요? 하나 줄어요. 이해됐죠? 예, 넘어갈게요. 자, 교과서 대표 문제 1번부터 3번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예인이.
1부터 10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10개의 공이 들어 있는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다음을 구하시오.
네, 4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에요. 그럼 4의 배수는 사실은 4, 8이니까 몇 개예요? 두 개죠? 그럼 10개 중에 두 개네요. 맞아요? 10분의 2가 돼서 약분하면 확률 얼마 될까? 5분의 1 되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2번 보도록 할게요. 2번은 뭐냐?
10의 약수가 나올 확률이에요. 자, 10의 약수는 1 곱하기 10이고 2, 50이죠. 맞아요? 그러면 10개 중에 몇 개예요?
4개.
4개잖아요. 그래서 얼마가 될까요? 5분의 2가 되겠죠.
몇 쪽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몇 쪽 하냐고요? 너 11차시 선생님 강의 올린 거 안 봤죠? 그쵸? 오늘 56쪽 마지막 12차시 수업하는 날이에요.
네.
12차시 수업 안 끝낸 친구들 오늘 확인하고 다 남으셔서요. 하고 가세요. 알겠죠? 자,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의 배수 또는 10의 약수가 나올 확률이잖아요. 4의 배수는 4, 8이고 얘는 1, 2, 50인데 사실은 공통적으로 겹쳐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바로 더하면 돼요. 5분의 1 더하기 5분의 2가 돼서 정답은 얼마요? 5분의 3이에요. 중요한 거는 만약 두 개 똑같은 게 겹쳤다 그러면 그 개수 빼줘야 되는 거 아시죠? 그쵸? 자, 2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 시우 읽어요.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의 동시에 나온데 경우의 수는
자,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하나예요. 동전은 앞면이 나온다 이랬으니까 두 개 중에 하나니까 2분의 1 아닐까요? 2번은 뭐냐면 주사위가 홀수의 눈이 나온대요. 그럼 6개 중에서 1, 3, 5니까 3개죠. 그럼 얼마예요? 2분의 1입니다. 맞죠? 3번 들어갈게. 동전은 앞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예요? 주사위는 홀수의 눈이 나온다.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죠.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에서 얼마가 될까요? 4분의 1 되겠네. 그쵸? 자, 3번 들어갈게요. 수호 3번 읽어줘요.
56쪽이라고요?
56쪽이요. 아직도 못 찾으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56쪽인데.
요즘 못 찾았네. 아, 너는 2학년 1학기 거를 가져왔어요?
네? 아,
2학년 2학기를 가져와야죠. 왜 이걸 가져왔어요? 2학년 2학기 거 듣지 않았니? 2하.
아.
너 원래 2하 아니에요?
네, 상기됐는데요?
왜 상이 됐어요?
이거
상도 하나 샀어요?
이거 뭔데요?
자, 연습장 하나 꺼내세요. 선생님 거 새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낙서하시면 안 돼요. 자, 낙서하지 마시고 여기다 체크하세요. 네. 자, 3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3번에 나율이 읽어줘요.
크기와 모양이 같은 빨간 공 6개, 파란 공 4개가 들어 있는 주머니에서 공을 연속하여 두 번 꺼낼 때 두 번 모두 파란 공을 꺼낼 확률을 다음 각 경우에 대하여 구하시오.
네. 얘가 지금 빨간 공이고 얘가 파란 공이에요. 그쵸? 자, 처음에 꺼낸 공을 다시 넣어요. 그러면은 10개 중에 4개고 두 번째도 똑같이 10개 중에 4개잖아요. 그쵸? 약분하면 2 되고 5 되고 2 되고 5 돼서요. 25분의 4가 돼요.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56쪽에 3번입니다. 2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아요. 그러면 10개 중에 4개고요. 얘는 하나 뽑았잖아요. 그러면은 9개 중에 몇 개 남았을까요? 파란 공이 3개 남았죠.
세 개.
3, 1은 3, 3, 3은 9, 2, 5. 그래서 얼마가 될까요? 15분의 2가 정답이에요. 됐니? 됐죠? 자, 옆에 1번부터 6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민이 옆에 57쪽에 1번이요.
다음은 현황의 반 학생 35명을 대상으로 불고기, 치킨, 탕수육, 피자, 파스타 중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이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할 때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불고기 또는 피자인 학생의 확률을 구하시오.
자, 또는에다 동그라미를 치시고요. 좋아하는 음식이 불고기인 학생은 전체 35명 중에서 몇 명이냐면 9명이다. 그쵸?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이 피자인 학생은 전체 35명 중에서 11명이에요. 그래서 35분의 20인데요. 약분 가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5, 4, 20, 5, 7에 35. 답은 7분의 4가 정답이네요. 자, 2번 읽어줘요. 서연이.
각 년에 1부터 12까지의 숫자가 각각 하나씩 적힌 종이가 12면체 모양의 주사위를 한 번 던질 때 몇 명의 소수 또는 유리개수가 나올 확률은?
자, 소수는 약수가 1과 자기 자신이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12개 중에 소수는 뭐가 있냐면요. 57쪽 찾았니?
네.
찾았죠? 2, 3, 5, 7, 11. 맞죠? 그 다음에 13, 17, 그 다음에 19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밖에 없는 숫자예요. 자, 몇 개예요? 아, 12까지죠? 미쳤나봐요. 12까지면 이거 지워야죠. 그쵸? 몇 개 있죠? 5개 있네요.
5개예요.
그죠? 그러면은 소수가 나올 확률은요. 12개 중에 5니까 12분의 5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6의 배수잖아요. 자, 6의 배수는 1부터 12까지니까 6하고 얘밖에 없지 않아?
네.
경우의 수 2개고 확률을 쓴다면 12분의 2인데 물론 약분하고 싶으면 참으세요. 왜? 어차피 통분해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12분의 5 더하기 얼마 되죠?
2요. 12분의
정답은 12분의 7. 그래서 정답은 3번 되겠네요. 자, 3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3번 은지.
어떤 문제를 민훈이가 맞힐 확률은 6분의 5, 혜성이가 맞힐 확률은 5분의 2일 때 두 사람이 이 문제를 모두 맞힐 확률을 구하시오.
네. 자, 두 사람이 모두 맞춰. 동시에 일어나야 되죠. 그러면은 민훈이도 마치고, 그 다음 또 누구예요? 혜성이도 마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약분하니까 얼마냐면 3분의 1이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네요. 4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4번.
어느 중학교의 춤 동아리는 백승희를 포함한 6명의 학생과 세린이를 포함한 4명의 여학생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 동아리에서 남학생 대표 1명과 여학생 대표 1명을 임의로 뽑을 때 백승희와 세린이가 뽑을 확률을 구하시오.
네. 자, 남학생이 한 명 뽑힐 확률은 6명 중에 하나니까 6분의 1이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여학생 중에 한 명이 뽑을 확률이니까 4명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얼마요? 24분의 1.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곱하기를 하면 돼요. 맞죠? 자, 그 다음에 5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제 예인이 다시요.
5개의 당첨제비를 포함하여 20개의 제비가 들어 있는 상자가 있다. 이 상자에서 수진이가 제비를 한 개 뽑아 확인하고 다시 넣은 후 양현이가 한 개를 뽑을 때 수진이만 당첨 제비를 뽑을 확률은?
네, 그러면 수진이만 당첨되는데 누가 먼저 한대요? 수진이가 먼저 뽑고 확인하고 다시 넣고 양현이가 하나 뽑아요. 그러면 수진이만 당첨이 되고 양현이는 뭐예요? 당첨되지 않을 확률이죠. 그럼 이 사건도 동시에 일어나요. 자, 제비가 몇 개? 20개 중에 당첨제비 딱 하나 들어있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양현이는 뭐예요? 잠깐만, 몇 개예요? 아, 5개 있는데요? 맞죠? 5개 있잖아요. 그리고 확인하고 집어넣었어요. 그럼 얘는 뭐예요? 당첨되지 않을 확률은 요거 되는 거 아니에요? 얘는 당첨되고 얘는 당첨되지 않잖아. 이해돼요?
네.
그쵸? 확인하고 얘는 당첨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확인하고 딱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20개 중에 15개 당첨되지 않을 확률이잖아요. 약분하면 5, 1은 5, 5, 4, 20, 5, 3, 15, 5, 4, 20. 답은 16분의 3이에요. 이해됐습니까? 됐죠? 자, 이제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문제요. 시우 읽어줘요.
상자 안에 들어있는 5개의 제비 중 한 개의 여성을 대표했다. 이 상자에 두 제품을 두 개 제품 중에서 꺼낸 제품은 불량품일 확률은?
자, 밑줄 치세요. 두 개 모두 불량품일 확률에다가 밑줄 치시고요. 그 아래 괄호에다가 꺼낸 제품은 다시 넣지 않는다에다 밑줄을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둘 다 다 불량품인데 40개 중에 14개예요. 40개 중에 14개. 자, 꺼낸 걸 넣지 않죠. 그러면 40개에서 하나 빠지니까 몇 개야?
30.
39개죠. 근데 이번에 두 번째는 뭐라고 했냐면요. 모두 불량품인데 14개 중에 내가 하나 뽑았잖아요. 그럼 두 번째 불량품 몇 개가 들어있어?
13개.
13개가 들어있죠. 이게 바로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에요. 1, 3 되고요. 2, 7, 20 됐잖아요. 그래서 얼마가 되냐면 60분의 7이에요. 이해됐죠? 됐죠? 네. 자, 정답은 2번 되겠네요. 그죠? 나머지 뒤에 필수 기출공약하기 만점이라고 적힌 문제만 쌤 조금 도와주고요. 일단 3번 한번 보세요. 3번 문제 우리 교과서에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오죠? 그쵸? 자, 3번 58쪽에 3번을 보세요. 58쪽에 3번을 보시니까 3번은 직렬 연결이에요? 병렬 연결이에요?
직렬.
직렬이에요. 하나로 연결돼 있잖아요. 자, 직렬은 선생님 분명히 뭐라고 했냐면 전구에 불이 들어올 확률이에요. 우리가 지금 그때 개념편에서 배울 때는 뭐였냐면은 불이 들어오질 않을 확률이었죠. 그쵸? 불이 들어오질 않을 확률은 뭐였어요? 둘 다 들어올 경우를 제외한 경우는 안 들어온다 했어요. 직렬은 한 개라도 다 이렇게 고장이 나면 불이 안 켜져요. 그쵸? 근데 얘는 뭐라고 했냐면 불이 들어올 확률이에요. 그럼 이거는 뭐야? 둘 다 다 고장이 나지 않을 확률이잖아요. 그러면 밑에 보니까 닫혔을 때, 스위치를 눌렀을 때 전기가 통하는 걸 우리 닫힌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둘 다 닫힐 경우에만 불이 오고요. 두 개 중에 하나라도 안 닫혀. 그쵸? 전류가 통하지 않아. 그러면 불이 오지 않는다고요. 직렬이기 때문에 전구에 불이 들어올 확률은 둘 다 닫힐 경우에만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얼마가 되냐면 10분의 1이에요. 그쵸? 만약에 이게 불이 들어오질 않을 확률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답은 이거지만 이거에서 이거를 뺀 경우에는 불이 들어오질 않을 확률이라고요. 우리가 문제집에 풀었던 거는 바로 이거였어요. 맞죠? 근데 이거는 이걸 물어봤네요. 불이 켜질 경우에는. 자, 병렬은 다르다고 그랬어요. 병렬은 전구가 이렇게 갈라진 게 병렬인데, 병렬은 만약에 불이 들어올 확률은 어떤 경우냐면 둘 다 고장이 나, 전기가 통하지 않을 경우 확인, 아닐 경우 빼고는 불이 들어와요. 왜? 둘 중에 하나라도 고장이 나면 직렬은 안 되거든요. 근데 병렬은 전류가 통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병렬이었다면 만약에 불이 켤 확률하면 들어오지 않을 확률, 둘 다 다 고장이 날 경우 제외하고 1에서 빼주시면 불이 들어올 확률이라고요. 그래서 얘는 직렬이지만 병렬은 전구가 이렇게 갈라져서 나오면 병렬이에요. 병렬은 둘 다 고장 날 때만 전구에 불이 안 들어와요. 둘 중 하나 고장 나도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1에서 둘 다 고장날 확률 빼주면 불이 들어온다고요. 알겠죠? 분명히 직렬만 나오는 게 병렬 나올 수 있어요. 자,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 어디를 보시냐면 쭉 넘어가셔서요. 8번과 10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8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수업 8번 읽어주세요.
A 상자에는 검은 바둑돌 3개, 흰 바둑돌 5개가 들어있고 B 상자에는 검은 바둑돌 4개, 흰 바둑돌 6개가 들어있다. A, B 두 상자에서 각각 한 개씩 바둑돌을 꺼낼 때 다른 세 개의 바둑돌이 나올 확률은?
같은 색이 나올 확률이죠. 그러면 같은 색인데 둘 다 검정 검정이거나 둘 다 흰 거 흰 거일 때 아닐까요? 그러면 A는 검정이 나와요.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요. 8개 중에 3개. 자, B의 검정이 나온 건 10개 중에 4개예요. 2, 2, 4, 2, 5, 10. 맞아요? 2, 1은 2. 선생님 근데 약분 안 할래요. 그냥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왜냐하면 하다 보면 또 통분을 해야 돼서 가끔 번거로울 때가 있어서 이럴 때는 선생님이 사실 약분 안 해요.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하얀 공은 8분의 5고요. 얘는 하얀 공이니까 10분의 6이잖아요. 그대로 40분의 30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1번과 2번을 더했을 때 80분의 12 더하기 80분인가요?
40분의 12.
예, 여기 80이죠? 약분하지 말자 그랬잖아요.
아,
네. 80분의 30이네요. 이렇게 돼야 되죠? 80분의 얼마예요? 40이죠? 자, 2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40분의 20이에요. 왜냐면 가끔 통분해야 되니까 또 통분해야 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두 경우를 합해야 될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그냥 약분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하는 게 더 편리해요. 그래서 정답 몇 번이에요?
4번이요.
4번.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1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나율 읽어주세요.
1부터 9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9장의 카드가 들어 있는 주머니가 있다. 이 주머니에서 한 장의 카드를 꺼내 적힌 숫자를 확인하고 다시 넣은 후 두 번째 카드를 꺼낼 때 카드에 적힌 두 수의 합이 홀수가 될 확률은?
일단은 다시 넣기 때문에 처음이나 두 번째 개수는 똑같이 9장이 되겠다. 요건 똑같고요. 자, 마지막에 밑줄을 치실래요? 두 수의 합이 홀수.
자, 두 수의 합이 홀수래요. 자, 우리는 그때 두 수의 합이 짝수가 되는 거 했었어요. 짝수가 되는 게 어떤 경우예요? 짝수 더하기 짝수나 홀수 더하기 홀수였죠. 근데 두 수의 합이 홀수가 된다는 거는요. 어떤 경우냐면 짝수에다가 홀수 더하거나 두 번째는 뭐예요? 홀수에다가 짝수 더하는 경우 두 가지 경우잖아요. 짝수 더하기 짝수나 홀수 더하기 홀수는 두 수의 합이 짝수니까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딱 봤더니 1부터 9까지 숫자예요. 그럼 9개가 있어요. 9개 중에 짝수는 몇 개예요? 2, 4, 6, 8. 맞아요? 4개 되지 않을까요? 2분의 9분의 4개고요. 홀수는 1, 3, 5, 7, 9기 때문에 바로 넣기 때문에 5개가 돼요. 그래서 얼마냐? 81분의 20이에요. 맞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홀수 똑같잖아요. 9분의 5, 짝수 9분의 4. 왜? 처음 넣은 걸 확인하고 또 넣었기 때문에 똑같은 거죠. 그래서 81분의 20이네요. 자, 둘이 더할게요. 얼마?
81분의 4.
40이 정답이죠. 정답 몇 번이에요? 4번이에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시다. 자, 소원은 선생님.